자, 안녕하세요. 저예요. 지금 영상에 나오는 이 토케이 게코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지금 가망이 없다 해가지고 따로 빼놓으려다가 자세히 보니까 아직 살도 적고 그리고 어느 정도 치케어의 그 가능성이 보여가지고요. 제가 포기하려다 말았는데요. 자세히 보시면 여기 발가락이 곪은 거 보이죠? 이 토케이 게코가 특히나 이런 경우 많아요. 지금 발가락이나 어디 막 관절이 곪아가지고 이제 아픈 아이들이 많은데요. 이런 아이들 케어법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저도 사실 그렇게 잘 알질 않거든요. 근데 기본적인 케어, 케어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잡아줘. 자, 일단 여기 보이시는 아이는 아성체급 토케이 게코인데 야생에서 수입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어요. 근데 수입 들어오고 나서 처음에 탈피 부전이 있다 보니까 이 발가락에도 탈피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탈피를 못하고서는 이 탈피 껍데기가 이렇게 쌓여 있으면은 다리 관절에 이제 피가 안 통하면서 다리가 곪기 시작을 해요. 그럼 보면은 여기 발가락 보면은 발가락이 여기 심하게 곪아가지고 엄청 부었죠. 보시면은 얘가 지금 아파가지고 입을 앙다물고 있는데 여기 발가락이 껍데기가 이렇게 쌓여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벗겨줘야 되는데요. 이걸 잘 못 벗기다 보면 이제 여기 안에 고, 막 고름이 그 축적이 돼가지고 개체들이 막 발가락이 괴사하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살짝 제거를 했는데도 바로 고름이 튀어나오잖아요. 그쵸? 이런 식으로다가 탈피 껍데기를 제거했는데 바로 고름이 나오잖아요. 항상 내부의 습도를 유지를 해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고름을 제거하기 전에는요, 그 내부에 이렇게 발, 그 껍데기에 그 수분을 많이 첨가, 그 묻혀주시면은 이 탈피 껍데기가 불어요. 불면서 이제 고름을 좀 제거하기 편한 상태가 되는데요. 이 고름을 제거하면은 이 안에 상처가 그대로 노출이 돼요. 그래가지고 이 노출된 상처를 그냥 두시는 게 아니라 저희가 약국에서 파는 빨간, 빨간 약 아시죠? 그거를 이제 오 대 오에서 아니면 물이랑 이제 십 대 일 내지 오 대 오 비율로 다 희석을 해가지고 발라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항생제 같은 거를 이제 먹여주셔야 되는데, 자세한 처방은 이제 약국 가셔, 약국이 아니라 동물병원에 가셔서 처방을 받으신 다음에 받으신 그런 그 약을 이제 항생제를 먹이에다 희석을 시켜서 주셔야 돼요. 지금 여기 있는 이 아이는 탈피를 못 해가지고 다리가 곪았는데, 보시면은 잠깐만, 자, 보시면 여기 발가락이 여기가 곪았는데 곪은 부분은 제거가 될 것 같아요. 에, 속까지 싹 곪았네. 이만큼이 곪았, 곪았던 상처였어요. 자, 곪은 거는 조금 이따 제거하도록 하고요. 자, 보시면은 고름이 이, 이 덩어리로 있었던 거예요. 이렇게 탈피 껍데기가 누적이 되면 애들이 혈액이 통하지 않으면서 내부가 곪게 돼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항상 조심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독을 해줘야 되는데, 보면은 이 아이를 보면은 탈피도 제대로 못했어요. 이 야생 토케이들 들어왔을 경우 이런 경우가 종종 보이는데, 이 탈피 껍데기도 제거를 해줘야 돼요. 뭐 제거 방법은 간단해요. 사실 일정 부분만 벗겨주시면 돼요. 이 탈피 껍데기를 전신을 다 벗겨줄 필요는 없어요. 주로 이제 해줘야 되는 부분이 얼굴 쪽 있죠. 이 얼굴 쪽이 좀 많이 예민하다 보니까 이쪽을 좀 제거를 해주셔야 돼요.
스스로 못하나, 웬만하면 탈피 껍데기 안 벗겨주는 게 좋아요. 도마뱀은 피부가 좀 예민하거든요. 그래서 사람이 직접 벗겨주는 걸 되게 싫어해요. 근데 이 얼굴 쪽을 많이 제거해준 이유가 이 눈이나 이런 데 탈피 껍데기가 쌓이면은 눈이 썩는 경우가 있으니까 얼굴 쪽만 제거를 해주시고, 나머지 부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리나 발가락 관절 위주로만 제거를 해주신 다음에 나머지는 스스로 벗을 수 있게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게 좋아요. 이 아이는 야생에서 적한테 당했는지 발가락도 한 개밖에 없는 아이네요. 그리고 이 하단부 엉덩이 쪽도 이제 똥꼬도 제거를 해주고. 아, 앙상하게 말랐다. 마음이 아프네. 자, 가끔씩 이걸 재미로 벗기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도마뱀한테 이 탈피 껍데기 재미로 벗기면 절대 안 되고요. 꼭 필요에 의해서만 벗겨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스스로 못 벗는 아이들만 제거를 해주시고 웬만하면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게 가장 좋아요. 도마뱀들은 지 탈피 껍데기도 지들이 먹어요. 근데 그걸 또 괜히 뺏는 그런 불상사는 없길 바랄게요.
그렇죠. 아니 있는 애들이 아니라. 그리고 크로커다일 먹이감도 시설주는
자, 발가락도
그거 아니 이번에
이렇게 벗겨주면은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 벗겨줬으면은 나머지 부분은 자기가 스스로 벗을, 벗도록 할 수 있을 거예요. 후드티 쓴 것 같다. 발을 보면은 여기 관절도 여기 되게 심하게 곪았어요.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제거를 해주면 좋겠지만은 웬만하면 동물병원 가가지고 맡기는 게 좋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 쌓여있는 탈피 껍데기만 좀 떼주고서는 나머지는 이제 의사 선생님한테 처방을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자, 음, 다 제거됐다. 아우, 아팠을 거야 이거.
한 번만 한 번만.
이 건강 상태는 이것도 지가 못하게, 못하겠다. 이것도 벗겨주자.
개구리 같아.
됐어. 여기까지만 제거해줄게요. 자, 아무튼간에 개코들 이제 발가락이나 이런데 뭐 상처가 났거나 뭐 피부가 상해가지고 이제 곪게 되면은 포기하시기보다는 직접 치료가 가능하니까요. 그 부분은 한번 도전을 해보시고요. 그리고서는 웬만하면 애들이 탈피를 잘할 수 있게 항상 습도와 이제 온도 관리에 대해서 철저하게 신경을 써주시면은 이런 사고는 안 생길 거예요. 자, 아무튼간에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이제 이 아이는 한번 다시 한번 케어를 해볼게요. 다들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음, 꺼.